8월 20일 경북 동해안입니다. 장마 마치고 더위가 좀 오는가 했더니 이제 이렇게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부는 벌써 가을이 되었습니다. 흔히 우리가 그 체리 꽃눈 분화가 6월, 7월에 일어난다라고 얘기하죠. 꽃눈 분화가요. 근데 사실은 이 이후로는 이 아주 따가운 가을 햇살을 맞으면서 그 꽃눈이 본격적으로 이제 분화되고 발달되기 시작되죠. 이럴 때 수관 내부가 복잡하다든지 하면 아무래도 꽃눈 발달에 지장이 있겠죠. 어떤 형태로든 주간형이든 개심형이든 KGB든 어떤 수형이든 어떤 형태로 수관의 채광, 해가 들 수 있도록 이 전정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. 아마 대부분이 그 장마 때문에 전정 타이밍을 제가 볼 때 놓쳤어요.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은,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어떤 형태로도 지금 현재 지금이라도 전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정지 전정요. 여기 좀 보실게요. 이게 이제 비가 많이 내리고 이상 기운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. 8월 20일인데 지금 체리꽃이 폈어요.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리게 되면 사람이든 <laughs> 식물이든 정신줄 놓기 쉽죠. 지금 이제 KGB 수형으로 이제 키워오고 있는 나무들인데요. 일본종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열려서 이게 착색이라든지 당도가 오르질 않아요. 그리고 또 많이 열게 되면 어떤 품종이든 무슨 과수든 품질도 떨어지겠지만 이 착색이라든지 당도, 그리고 빨리 익지 않습니다. 숙기가 자꾸 늦춰진다라는 말이죠. 그래서 그런 단점들을 이제 충분히 확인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보통 KGB에서 이렇게 한 20개 정도의 주지가 많은 건 아닙니다. 많은 건 아닌데 이 품종의 특성상 또 우리나라의 기후 특성상 조금 주지를 줄여서 제가 뭐 그런 말을 함부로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간편 개심형을 로 가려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좀 골라내야 됩니다.
다행인 것은 지금 타이밍이 그 나무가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시기예요. 여름 전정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지금은 모든 양분을 잎에서 만들어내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지를 이렇게 주지를 줄이더라도 나무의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나무의 수세를 좀 이렇게 죽여야 되겠다, 또 주지를 줄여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지금이 그 주지를 제거하기 위한 최적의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. 이제 어떤 주지 위주로 줄여야 될까요? 네, 요런 가지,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가지, 그리고 또 너무 두꺼워서 잘 휘지 않는 가지, 너무 두꺼워서요. 예, 너무 두꺼워진 가지, 그리고 또 너무 얇아서 이렇게 열매를 달면 축축 늘어지는 가지, 약한 가지, 요것도 뭐 1순위 제거 대상이 되겠죠. 예, 그래서 지금 한 요것에 한 3분의 1 이상, 거의 절반 정도 주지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주지를 줄이는 순서는요, 올해 이 잎무늬병이, 세균성 구멍병이 좀 심하게 왔습니다. 너무 두꺼워져서 잘 휘지 않는 가지, 그죠? 너무 약한 가지, 그리고 전체적으로 나무의 균형을 깨트리는 가지, 주지들, 이런 순으로. 이제 그리고 또 제가 한 말씀 꼭 드리고 싶은 말은, 어떤 공식화된 전정법보다는요, 가장 잘된 전정법은 전정을 하고 난 뒤에 나무의 균형이 잘 잡힌 그런 전정이 가장 훌륭한 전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떤 틀에 잡혀 가지고 어려워할 게 아니라, 내가 생각했을 때, 이 나무의 균형이 잘 잡힌 전정을 하는 것이 최고의 전정이다 또 말씀드리면서 제가 불필요한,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불필요한 주지를 제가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고, 또 제거하고 난 뒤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보통 한 15개에서 20개 사이에 주지수인데요. 거의 절반 정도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KGB 수형보다는 개심형에 가깝도록 그런 전정법을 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가 전정을 마치고 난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주지 솎음 전정을 마쳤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 솎음 전과 솎고 난 뒤에 주지수가 어떻습니까? 거의 절반으로 줄였습니다. 뭐 7개 비워내고 8개 남기고, 또 8개 비워내고 9개 남기고 확 줄였습니다. 물론 꼭 이렇게 절반으로 줄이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저의 문제점은 뭐라고 했죠? 이 나무들의 문제점은 너무 많이 열려서 착색과 당도가 문제가 있다라고 했죠. 그러니까 저는 제 나무들의 문제점을 본 겁니다. 문제점을 발견했으면 어떤 형태로든 수정하기 위해서 노력해 봐야 되겠죠. 보통 이렇게 나무를 잘 키워 놓으시고 손을 놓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러지 마시고 과감하게 손을 한번 대보십시오. 그 문제를 알면서 그대로 또 두면 그 문제는 또 계속 반복됩니다. 그리고 또 내가 과감하게 또 솎아냈다고 해가지고 나무가 망가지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일반 대목 콜트거든요. 그러면 만약 요 수세에 비해서 주지수가 적다라고 나무가 판단한다면 분명히 이런 데서 내년에 터져 나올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요런 주지를 너무 많이 이렇게 제거했다라고 한다면 한두 개 정도 받아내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완전히 이렇게 이제 새로 나오는 신초들을 제거하지는 않았습니다. 또 이렇게 베고 나면 예를 들어서 이 신초들을 감당할 수 있으면 또 요 주지로 또 대체하면 되겠죠. 옆에 주지를. 그래서 항상 뭐 이렇게 과하게 잘랐다, 좀 적게 잘랐다 이래 하더라도 반드시 그 다음 해에 또 이렇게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시원하게 햇빛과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열매의 품질도 좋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. 좀 애매하거나 의문사항이 드시면요, 뭐 전들 다 아는 건 아닙니다. 단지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더라 라고 하는 이런 걸 몇 가지를 다 알고 있을 뿐입니다. 또 저보다 또 많이 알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. 그래서 제가 요 전정 그 제목 옆에 제 전화번호를 남겨둘 테니까 그 애매하다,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판단하시면 제 전화번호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제게 보내주시면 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실 수 있도록. 전화보다는 사진이라든지 동영상을 보내주세요. 그게 어떤 말의 이 설명보다도 더 정확하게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벌써 이렇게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꽃눈이 착실히 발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관을 비워줄 수 있는, 비워주는 이런 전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또 영상을 올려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